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제발. 오, 붙었어. 아, 진짜 오늘 1580 찍는다 진짜. 나 좀 꺼내줘 제발.
Nope.
접어, 접어, 접어!
다음 날.
1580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볼까? <clears throat> 그흠, 한 번만 더 사보자. <clears throat> 솔직히 이게 맞아. 붙어줘라. 붙어줄 때 됐다. 또 장기백이야. 또! 하, 열받는다. 장기백 네 번째야 이거. 하, 진짜 열받는다. 와, 원트다 씨브레. 목표는 이걸로 16층. 좀 날먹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16층. 목표는 16층. 11만 골드. 근데 엘가시아 재련이 좀 안 좋거든요 여기. 한 세 번만 해보고 베르남부로 날라가자.
잠시 후.
자, 베르남부를 이렇게 날라왔어요. 광화는 베른이지. 뭐니뭐니 해도 베른이지. 여봐 여봐 여봐, 어? 베른이지. 오, 그렇지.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16층 빨리 찍고 싶단 말이야. 붙어줘 붙어줘. 어? 날 막지 마 로스트. 감히 날 막아? 날 막지 마 로스트아크. 뒤졌다. 바로 카카오페이 간다. 날 막을 수 없다 로스트아크. 날 막을 수 없어.
잠시 후.
아, 장기백이야. 아, 벌써부터 장기백은 좀 그런데. 나 이거 안 붙으면 로아 접을게요. 한 방에 안 붙으면 저 로아 접습니다. 아, 아, 그래도 원트다. 두 번째 원트. 원트! 와후! 안녕히 계세요. 꺼. 로아 꺼. 재미없다.
다음 날.
이 볼다이크가 강화가 그렇게 잘 된다며.
시작하겠습니다.
갑시다. 붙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몇이냐 근데? 씨, 아직 갈 길이 먼데? 오, 그렇지! 원트! 이래야지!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렇지! 이거지! 어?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뭐 없나? 팔 거? 아씨.
다음 날.
골드 벌어왔다. 다시 간다. 하나만 올라가줘라. 진짜 골드 벌어왔다. 간다. 10%. 한 개만 붙어줘라. 지친다 이제. 아, 열받네. 이거 하나 붙여주기가 그렇게 싫나? 로스트아크?
잠시 후.
아, 장기백만 몇 번 보는 거야 진짜. 아, 개인숙 씨. 16층 찍기 달성. 그래도 16층은 찍었네요. 드디어. 한 장기백 한 4번 본 거 같은데, 4번인가 5번 정도 본 거 같은데, 이제 도화가 16층 찍어줘야 되는데, 아, 그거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지쳐.